아 때리지 마 봐봐. 아이씨, 이거 이거 서바이벌이야. 피달아 피달아.
어쩌라고 어쩌라고.
님 여기 방장 난데. Kill bad girl kill 투보.
아.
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전부터 그 토크쇼 맵을, 아이 씨발 때리지 마라, 나 죽는다. 에이 씨발 크리에이티브 모드 십 세들아.
<laughs> 왜요?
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전부터 그 토크쇼를 좀 진행하다가 본 콘텐츠로 가자 이런 말이 있었잖아.
오. 네.
예.
우리가 모여가지고 뭘 할 수 있는 데가 없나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그 렐름 서버에서 우리가 그래서 야생 갔다가 그냥 진행을 하다가 토크쇼 맵 같은 거 하나 마을회관 같이 지어가지고 거기에서 모여있다가 본 컨텐츠 시작하면은 거기에서 게임 끄고 또 다른 데로 넘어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우리가 일단 야생을 팠어, 렐름을.
네. 음.
그래서 여기서 각자 파밍을 해가지고 마을회관 같은 걸 하나 크게 지어보자.
음.
마을회관을 지어가지고 거기서 토크쇼를 평소에 시작하다가 오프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본 컨텐츠로 넘어가는 식으로 하면 영상거리도 뭐 좀 많이 나오지 않겠나. 저희가 각자 지금 여기서 재료 좀 모아가지고 마을회관을 먼저 좀 지어보자.
음.
야생이니까. 어. 각자 그래서 일단 재료부터 모아와봐.
철을 일단 한번 가로 세로 이거 해본 다음에 잡아보자.
아니 이걸 지금 이걸 먹을 게 아니라 먼저 자원을 갖고 오는 게 낫지 않나?
가져와.
어? 예, 예.
오늘 나무 같은 거 캐면 되나?
가져와!
여기 기다려봐. 여기 땅 파고 같이 들어가자. 내가 왼쪽 캘 때가 형이 오른쪽 파.
다이아 먼저 캐오는 사람이 악형한테 가는 걸로 하자.
얘들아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? 어떻게 나올 땐 어떻게 나오려고.
준영아.
어.
<laughs>
마, 마님 제가 돌아와시오. <laughs> 아, 너무 땅에 묻었시오. 아 이거 올라가는 길을 씨발 수직으로 뚫어 미친놈아. 이거 또 파야 되네 씨. 여기 일단 여기 굴 뚫어놨거든. 굴로 들어와봐.
준영아 친구 데려왔음.
누구?
기다려봐, 곧 올 거임.
아이 씨발 굴 봐! 아이 들어오잖아 미친놈아! 빨리 가, 빨리 가.
야 그냥 지금이라도 노예 데려오면 안 되냐?
한 게임에 노예가 몇 명이냐?
나쁘지 않.
지금 악형도 지금 뭐 안하고 우리가 노예된 것 같은데.
엥? 뭔 소리야? 나도 너, 너네 먹게 만들려고 저기 뭐야 소고, 소고기 잡고 있는데?
아니 뭐 씨발 여기 <laughs> 송아버님을 데려왔대.
아니 야생이면 씨발 먹을 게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님?
데리고 오던가 그 먹을 걸 안 들고 오잖아. 새참 내놔.
들고 갔잖아 개새끼야! 고기 두 개씩 먹어.
<laughs>
아싸 고기당. 왜 마님은 돌쇠에게만 스테이크를 주었을까?
내가 어디 있음?
고기 두 개씩 먹으라 했다? 나는. <laughs>
아 마님! 마님 살려주시오! 마님!
<laughs>
야 얘들아 큰일 났어.
왜?
응?
광산 앞에 크리퍼 있...
잠깐만 매몰된다! 빨리 나가! 씨발, 빨리 나가! 빨리 나가!
내가 이 몸을 끌어볼게 그러면.
뒤에! 뒤에!
아이 씨발! 야 그래 뭐 여기까지 오잖아! 아, 아 이거 어떡해!
아, 아 꺼져 병신들아. 누가 날 때렸는데 준영아?
안되겠다. 여기 일단 모여봐. 밤동안
어? 좀비다.
밤동안 여기 그냥 갇혀있자 우리. <laughs>
그래. 빨리 빨리 빨리!
뚜껑 뚜껑 덮어. 오케이.
어, 누구세요?
어, 뭐야, 뭐야, 막 누가 나 때려. 어, 야야야, 왜 부숴, 왜 부숴, 왜 부숴. 야, 앞에, 앞에 부숴다. 어, 야야야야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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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
어, 어, 야, 야, 뭐야, 예,
앞에, 앞에 막아, 앞에, 야야야야, 어.
어, 어, 템 나왔다. 아싸, 템 개꿀. <laughs>
야, 여좀비는 템도 떨군다.
야!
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가. 앞에 아까만 들어. 어, 야야야, 나 죽어. 에이.
어,
문 열어, 씨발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야, 문 열어.
야, 준영아, 네가 이 목을 끌고 있어. 내가 악형 죽이고 올게.
야! 야! 좀비가 들어왔잖아. 야, 야, 막아, 막아, 막아.
야야야, 위에 위에 뚫어, 위에 뚫리면 안 돼, 위에 뚫리면 안 돼. 자, 앞에만 시야 확보해놓자, 앞에만. 어, 바로 앞에 좀비 있다.
<laughs>
어, 어, 야야야, 때리면 나 죽어. 나 진짜 죽어, 나 진짜 죽어, 나 진짜 죽어. 아, 씨발, 아.
얘라 못 막아 이제. 야, 이러다 데미지가.
아니, 씨.
어, 뭐야? 초반에 왜 맞아?
야, 위에 막아, 못 들어가.
<laughs> 류미는 무슨 일이 있어?
지금부터.
아래에서.
<laughs> 이거 왜 올라가는 길이 없냐?
그럼 여기 근처가 있을 텐데? 여기, 여기 쪽 와봐. 아, 여기다, 여기다.
오, 어.
찾았다.
아, 여기야? 오케이.
여기로 올라가면 된다. 아, 됐다. 밥쳐.
지금쯤이면 집이 완성되겠지?
어, <laughs> 뭔가 나와있다.
<laughs> 어, 통나무집. 일단은 템 맡겨두고 우리 사냥하고 올까 그러면?
아, 형, 내가 캠핑의 기초를 알려줄게. 여기 봐봐. 여기에다가 이제 좀비 못 들어오게 이렇게 원을 치면 못 들어온다고.
하는 거니?
와, 바다검!
허허.
예은이 어디 가는 거야?
형, 안 돼! 콜로 가면 바다가 본다!
님들 저희 저희 집에 불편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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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 있어요.
<laughs> 님들 집에, 집에 뭐가 있어요. <laughs> 집에, 이게, 야, 이게 뭔 일이야.
지금 지금 좀 불편한 동거 중임. 야, 불편한 동거 중. 야, 이거 구해줘!
야, 얘 왜, 왜 들어왔냐, 이거. 야, 이 재민이 친구 뭐야, 이거. 재민이 죽여, 그냥 재민이 죽여. 아, 이거 씨발, 이거 문 잠가놔야겠다. 형, 나 있는 쪽 와볼래? 이거 좌표 십일의 동굴이라 이거 다이아 하나쯤 있을만 하거든? 잠깐만, 이쪽. 어, 다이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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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봤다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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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신봤다! 여기, 여기 다이아 세 개인데? 세 개.
어? 어, 진짜다.
이거 싹 메꿔 하자. 다이아 안 타게. 이거 용암 들어가면 다이아 타거든? 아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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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, 야, 캐면 안 돼! 캐면 안 돼! 캐면 안 돼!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바닥 안 메꿨어, 이거!
야, 나 못 먹었음.
야, 나, 내가 먹었을 때 내가, 내가 운 좋게 먹었는데, 다이아 이거 막 해봐. 이거 바닥에 뚝 떨어져, 이거.
어, 됐다. 아, 어, 용암 발견.
됐다, 됐다. 아. 또 있어, 한 칸이? 아, 용암 한 칸짜리 용암이구만! 씨발, 이거 온천 아니야, 그냥.
야, 이거 봐봐, 이거 잘. 야, 한 칸 아니?
온천물을 캤네. 어, 여기, 여기 깊다.
한 칸 아니, 진짜야! redstone이 뒤지게 많네, 여기는. 여기.
Redstone 근처에, 어, 다이아다!
맞지, 맞지?
신봤다! 형, 나랑, 나랑 곡괭이 하나씩 만들자.
야!
형, 여기 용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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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!
야야야야!
<laughs> 나 피 한 칸이야, 피 한 칸이야, 잠깐만. 형, 나 먹을 거 빨리 쏟아내줘, 먹을 거. 나 다섯 개 먹었어, 다이아, 씨.
너 먹을 게 없어, 야, 이, 기다려봐, 이거 어떡하냐?
형, 그, 그 용암 메꿔, 용암 메꿔.
맞아?
일단 용암 메꾸고 형이 먹어.
맞아?
메꿨어, 메꿨어, 메꿨어.
간다, 간다, 간다. 나 들어가서 죽는다, 그냥.
야, 왜 벽에 낑겨?
어, 야, 나 막혔는데, 씨발로만 나 땅에 껴있는데?
이러, 야, 이거 어떡하냐? 야, 야, 잠시만.
어, 나, 나 위치 봤지? 그 밑에다 박아야 돼, 이 밑에다가.
어, 어. 야, 기다려봐. 너 아직 들어오지 마. 야, 들어오지 마. 이거 씨발 큰일 났다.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와, 씨발, 나 죽기 직전이다, 진짜. 한 칸 남았다. 야, 쟤 방금 전에 근데 무기로 친 거 아니냐, 십세야? 너 방금 무기로 쳤지?
아니, 아니야.
뭐, 뭐, 둔탁한 소리 났는데?
아니, 아니야.
잠깐.
아니, 아니.
아, 씨발, 너 빼지 마봐! 야, 무기 쓰지 마. 아, 나 진짜 죽기 싫어, 나 진짜 죽기 싫어. 진짜, 진짜 죽기 싫어, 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멀리 떨어져, 십세야. 멀리 가, 멀리 가, 멀리 가.
아, 멀리 떨어져, 싶대.
빨리 고기나 쳐먹어, 그냥.
빨리 불어줘, 불 불어줘. 아, 깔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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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, 됐다. <laughs> 야, 살았다. 야, 이거 용레벨 살았네.
아, 잼민이다, 잼민이다, 잼민이 달려온다, 잼민이다. 어, 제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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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! 아! 아!
야, 좆됐다.
야, 잼민이 kiting 존나 잘해.
기다려봐, 나 치트키 들어간다. 씨발, 어차피 살 거.
야, 슈리가 빨리 살려줘. 나 씨발 잼민이가 노려본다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그 게임 모드 킨다, 게임 모드 킨다. 으아, 초사이언 모드. 아, 잘못 눌렀다.
얘나 밥 줘. 나 죽을 것 같아.
살려줘! 빨리 와! 나 살아 죽어! 아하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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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간다! 초사이언 모드! 으아!
됐어, 됐어?
날라다닌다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, 조만간 오프닝 쇼는 여기서 할 것 같고요. 야생으로 만드느라 예, 굉장히 힘이 들었네요. 아, 지금 몇 시간 정도 걸렸죠? 야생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썼나요? 결국 완성은 해냈네요. 예, 굉장히 감탄스럽습니다. 이 씨발놈들아.
비바람 들고 오느라 힘들었습니다. 포크레인 진짜 너무 필요했어요.
아, 그니까.